송쌤과학입니다. 오늘은 동물의 에너지 첫 시간입니다. 생물의 구성 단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물의 몸은 왜 이렇게 복잡할까요? 옆에 있는 것은 물벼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엄청나게 다양한 기관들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식물 같은 경우는 엽록체로서 영양소를 얻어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동물 같은 경우는 먹어야지 얻어낼 수 있죠. 먹기 위해서는 움직여야 되고 소화도 시켜야 되고 다양한 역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입이나 껍질, 갈퀴, 촉수, 눈, 복강, 심장, 난소와 같이 다양한 기관들이 존재하고 더 복잡한 몸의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상황이 나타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생물의 유기적 구성 단계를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 오늘도 재미있는 과학의 수업에 빠져봅시다. 자, 생물의 구성 단계가 있습니다. 식물과 동물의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모양과 기능을 가진 세포가 모여서 복잡하고도 유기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는 무조건 똑같은 모양이 아닙니다. 기능에 따라서 다양한 세포가 있고 이 세포가 모여서 조직을 이루기도 하고 이 비슷한 조직들이 모여서 하나의 역할을 하는 기관이 생성되게 되고 이 기관들이 모여서 결국에는 하나의 생명체인 개체가 되는 것입니다. 식물 같은 경우는 엽록체가 있어서 광합성을 합니다. 여기 있는 동그란 알갱이가 바로 엽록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엽록소라는 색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초록색을 띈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기서 광합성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동물은 식물과 다르게 먹이도 찾아야 돼요. 그리고 이동도 해야 됩니다. 먹기도 해야 돼요. 소화도 하고 배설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기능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물은 식물보다 약간 복잡한 몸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은 이러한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식물과는 다른 몸 구조를 가지고 있고 조금 더 복잡한 구조를 갖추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물이든 식물이든 이 네 가지 단계의 구성 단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는요, 바로 세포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셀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고요. 이거를 최초로 발견한 과학자는 로버트 훅이라는 과학자입니다. 이런 현미경을 사용해 가지고요, 코르크 조각을 확대했더니 이런 네모난 칸이 하나가 보이더라는 거죠. 네모난 칸을 보고 세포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다는 겁니다. 나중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이 네모칸은 세포 벽으로 이루어진 그 껍질의 잔재가 남아있는 걸로 세포가 아니라는 게 나중에 밝혀졌지만 그 당시에는 이 작은 단위를 세포라고 정의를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식물 세포 같은 경우는 약간 모양이 조금 일정합니다. 이게 세포벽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이거는 구강 상피세포를 조사를 한 건데 동물세포 같은 경우는 모양이 조금 일정하지 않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의 가장 큰 차이점을 한번 확인해 보자면요. 식물세포 같은 경우는 세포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엽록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액포가 많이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액포는 동물세포도 극히 일부분에는 들어있지만 식물세포는 거의 대부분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동물세포 같은 경우는 이런 세포벽이나 엽록체, 액포는 발견하기가 힘들죠. 하지만 공통적으로 핵이라든지 미토콘드리아라든지 세포질, 그리고 세포막 같은 경우는 똑같이 식물세포와 동물세포가 같이 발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는 생물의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조직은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세포가 모인 단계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세포끼리 모이면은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기관은 여러 조직이 모여서 고유한 모양과 기능을 갖춘 단계를 보고 우리는 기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관들이 모여서 생물체를 이루게 되는데 이러한 생물체를 보고 우리는 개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식물하고 동물이 어떤 차이점이 있냐? 조직과 기관에서 차이가 나타나는 겁니다. 식물은 동물보다는 복잡한 몸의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직에서 나뉘어지는 겁니다. 조직과 조직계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식물은 이렇게 나뉘어지게 되는 거고요. 동물 같은 경우는 식물보다는 복잡한 몸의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관에서 나뉘어지게 됩니다. 상위 구성 단계에서 나뉘어지게 되는데 기관과 기관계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이번 5단원에서는 이 기관계를 조금 더 자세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식물의 구성 단계와 동물의 구성 단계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의 구성 단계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표피세포라는 것도 있고 관을 이루고 있는 물관세포랑 체관세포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표피세포의 일부가 변형된 곰변세포라는 것도 있고 뭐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잎살세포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 단위인 세포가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비슷한 세포끼리 모아놓으면은 조직이라고 했습니다. 물관세포랑 체관세포를 합쳐놓은 것을 보고 우리는 통도 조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잎살세포를 모아놓은 것들이 이제 울타리 조직도 있고 비슷한 해면 조직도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표피 조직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통도 조직들이 모이면은 관다발 조직계라는 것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식물의 구성 단계에서는 조직계라는 게 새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울타리 조직과 해면 조직은 잎의 기본을 이룬다고 해서 기본 조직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곰변세포와 표피 조직이 만나게 되면 이렇게 표피 조직계를 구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조직계들이 또 합쳐지게 되면은 하나의 기관이 되는데 이때부터는 기능이 조금 확실해지게 됩니다. 잎 같은 경우는 광합성도 하고 있죠.
그리고 증산작용도 합니다. 그래서 잎의 역할이 분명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잎과 달리 뿌리 같은 경우는 뭐 지지도 해주고 물도 빨아들이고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줄기도 역할이 있고 열매도 역할이 있고 꽃도 역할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기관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런 기관들이 합쳐지면은 하나의 독립된 생물체가 되는데, 이러한 생물체를 보고 우리는 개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식물은 모양과 비슷한 세포가 모여서 뭘 이룬다? 조직을 이룬다고 합니다. 그래서 잎살 세포가 모여서 울타리 조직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양과 기능이 같은 세포들의 모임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러 조직의 모임을 뭘 이룬다? 그렇죠. 조직계를 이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울타리 조직과 해면 조직이라는 게 만나면은 기본을 이룬다고 해서 기본 조직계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엽록체가 많아서 광합성을 잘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조직계가 모여서 뿌리, 줄기, 잎, 꽃과 같은 기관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잎과 같은 것도 기관이라고 이제 우리가 칭하게 되는 거고요. 일정한 형태를 이루고 특정 기능을 수행하게 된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들 기관이 모여서 하나의 완전한 개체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무궁화라는 식물을 이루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동물의 구성 단계는 식물보다는 조금 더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적혈구나 백혈구와 같은 세포가 모인 것을 보고 우리는 혈구라고 하는 것이고, 근육세포도 존재하고 상피세포도 존재하고 신경세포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기본이 되는 세포는 당연히 동물에서도 존재를 하고 있는 거고요. 혈구가 모여서 하나의 결합 조직을 이루고, 근육세포가 모여서 근육 조직을 이루고, 상피세포가 모여서 상피 조직을 이루고, 신경세포가 모여서 신경 조직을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비슷한 세포끼리 모이면 조직이 되는 거고요. 이 조직들이 모여서 하나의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고 우리가 기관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위 같은 경우는 소화를 담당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은 이미 아시겠지만 소화를 담당하는 기관이 위만 있는 게 아닙니다. 뭐 간도 있을 수도 있고 쓸개도 있을 수도 있고 이자도 있을 수도 있고 소장, 대장도 있을 수도 있고 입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기관계라고 하는 겁니다. 소화를 이루는 기관들을 합쳐놓거나 뭐 피가 도는 기관들을 합쳐놓거나 이런 비슷한 역할을 하는 기관들을 합쳐놓은 것을 보고 우리는 기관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소화계를 제외한 나머지는 뭐가 있냐? 피가 온몸을 돌아요. 그래서 순환을 담당하는 순환계가 있고요. 호흡을 담당하는 호흡계가 있습니다. 뭐 폐도 있을 수도 있고 기관지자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리고 배설을 담당한다. 그렇죠. 배설계가 있을 수도 있죠. 물론 이것 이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많습니다. 이런 다양한 계들이 다 합쳐지게 되면은 하나의 생물체인 개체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동물의 구성 단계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은 세포가 모여서 뭐가 된다고요? 그렇죠. 조직이 되고 이것들이 모이면은 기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피세포가 모이면은 상피 조직이 되고, 상피 조직이나 근육 조직 이런 것들이 모이면은 위라는 기관을 이루게 됩니다. 위는 소화를 담당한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연관된 기관들이 모여서 복잡한 기관계를 이루는 겁니다. 소화를 담당하는 기관들을 모으게 되면은 소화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통 기능을 수행하는 기관들이 모여서 함께 작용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기관계들이 다 모이게 되면은 하나의 개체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생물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아이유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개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식물과 동물의 구성 단계에서 나타나는 차이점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식물의 구성 단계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 조직계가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동물의 구성 단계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 기관계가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조직계는 동물에는 없고 식물에만 있는 구성 단계였고요. 기관계는 식물에는 없고 동물에만 있는 구성 단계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조직이 연결되어 있는 통합적 기능을 수행하는 것은 조직계, 여러 기관이 모여서 공통 기능을 담당하는 것은 기관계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동물을 체계적으로 이루어진 기관계를 사용하여 동물 특유의 생명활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동물의 기관계를 정말 많이 배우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 5단원에서는요, 요 네 가지의 기관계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소화를 담당하는 소화계, 피가 도는 것을 담당하는 순환계, 호흡을 담당하는 호흡계, 그리고 오줌을 잘 싸도록 도와주는 배설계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소화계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입, 식도, 위, 소장 등 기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 기관은 조직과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들은 유기적인 작용으로 섭취한 먹이, 즉 영양소 같은 거 있죠. 양분을 소화하고 흡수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순환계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심장이랑 혈관 같은 기관이 있죠. 온몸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운반하게 됩니다. 호흡계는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냅니다. 그런 것을 보고 우리는 기체교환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런 기체교환이 폐포에서 일어난다. 그런 것들은 나중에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설계입니다. 몸속에서 생성된 혈액 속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관들이 모여서 배설계를 이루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가 있다는 것을 확인했는데 실제로 몸에는 더 다양한 기관계가 존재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면역을 담당하는 면역계가 있을 수 있겠고요. 내분비계, 생식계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신경계, 근육계, 골격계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계가 또 존재합니다. 이런 계들이 다 합쳐지게 되면은 동물이라는 개체가 형성이 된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심장과 폐는 각각 어떤 기관에 속해 있을까요? 심장은 피가 도는 것을 담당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순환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폐 같은 경우는 호흡을 담당하고 있죠. 그래서 호흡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장은 순환계, 폐는 호흡계에 속한다는 점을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과 동물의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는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세포라고 했었습니다. 영어로는 셀이라고 한다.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식물은 조직이 모여서 뭘 이룬다? 조직계를 이룬다. 그런데 동물의 구성 단계에서는 조직계가 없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고요. 동물은 기관이 모여서 뭘 이룬다? 그렇죠. 기관계를 이룬다. 하지만 식물의 구성 단계에서는 기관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생물의 몸은 세포, 조직, 기관, 개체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의 몸에는 몇 개의 기관이 모여서 통합된 기능을 수행하는 단계인 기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관계 네 가지를 대표적으로 배웠었는데요. 소화계 있었고요. 그리고 순환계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설계 있었고 호흡을 담당하는 호흡계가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되고, 5단원에서는 이 네 가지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식물과 동물의 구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답은 몇 번일까요? 그렇죠. 답은 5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다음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그동안 많은 음식들을 먹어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음식을 먹어야 되겠고요. 음식물에 포함된 영양소의 종류와 역할 및 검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송바.